브랜드를 홍보하거나 웹페이지에 링크를 남길 때 긴 원본 URL을 그대로 사용하고 계신가요? 비볼디로 짧게 만들면 어떤 페이지에서 언제 클릭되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 마케팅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델 모니터 상세 페이지 링크가 이렇게 짧게 변환되었습니다. 이제 이 짧은 링크를 클릭해 실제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비볼디를 검색한 뒤 공식 웹사이트로 들어갑니다. 비볼디는 로그인 없이도 메인 화면에서 바로 링크를 만들 수 있지만 클릭 통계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는 회원가입 후 Dashboard에서 링크를 생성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회원가입은 SNS Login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으며 이메일로 가입할 경우 이름과 이메일만 입력하면 됩니다. 이제 Dashboard에서 긴 링크를 짧게 만들면서 링크 ID를 원하는 단어로 직접 지정해 보겠습니다. 링크 제목은 원본 링크의 제목이 자동으로 저장되기 때문에 따로 작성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링크 ID에 델모니터를 입력하고 단축 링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링크 제목이 자동으로 저장되었고 복잡하고 길었던 원본 주소가 이렇게 짧게 변환되었습니다. 이제 이 단축 링크를 직접 클릭해 보겠습니다. 빠르고 더 간단한 링크 관리, 비볼디에서 지금 시작해 보세요.